가기 전에 한번 이벤트 생긴 요 두더지 게임 해볼까요? 두더지를 키보드로 하려니까 너무 어색하네. 뭐야, 이벤트야. 나이스. <laughs> 야, 스페이스 눌러. <laughs> 자, 원래는 두더지 게임인데, 요거는 이벤트로 뜨는 대왕 두더지거든요. 요거 뜨면은 무조건 누르시면 돼요. <laughs> 죽어라, 이 자식아! <laughs> 좋다. 기분 좋아. <laughs> 아프지, 이놈아.
엘바스 오빠는 어디에 있는 걸까?
<laughs> 뭐야. 다 깬 건가? 또 할 수 있는 건가? 한 판 더 못해. 자, 이벤트를 받았죠?